네, 반갑습니다. 주식닥터입니다. 오늘 같이 살펴볼 종목은 두산퓨얼셀입니다. 오늘 반등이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여전히 짜증이 이만저만 아니실 텐데, 그도 그럴 것이 지금 한 달 넘게 빠지고 있었잖아요. 짜증날만 합니다. 신재생에너지 테마주들 대부분 지금 비슷해요. 일단 신재생에너지 테마의 미래는 의심의 여지가 없다. 다만 그건 긴 호흡으로 투자의 관점 잡는 것이고, 현재 상황만 본다면 지금 2월 15일 이때죠. 최고점 65,400원 대비 금일 종가 기준 마이너스 25.15% 빠진 상황이고, 그렇게 차트 가지고 이러쿵저러쿵 말들이 많죠. 최근 일봉상 이 121선 이탈했다. 이거 이제 무너진다. 이런 말들이 나왔던 게 불과 2, 3일 전인데 지금은 추세 전환되었다. 이제 시작이다. 이렇게 하루의 양봉으로 이렇게 태세 전환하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다들 언급하는 차트 가지고 저 또한 이러쿵 저러쿵 하진 않겠습니다. 지금 수급 동향만 짧게 본다면 여간 짜증나는 흐름은 맞아요. 근데 단순히 외인, 기관, 얘네가 판다, 이거 망했다, 무언가 있는 게 분명하다, 그러니 얘네가 파는 거다, 이렇게 확대해서 어찌 보면 추측성, 감으로 섣불리 투자 관점을 잡진 않고자 합니다. 다시금 기본에 집중해 볼게요. 자, 저는 그래요. 신재생에너지 이거 끝난 건가? 아니요. 결코 소멸될 수 없는 테마입니다. 특히나 지금 자동차 산업도 그렇고 에너지 패러다임 자체가 변하고 있는 시점이에요. 대신 이게 올해 안에 끝난다? 아니면 길게 내년 안에 끝난다? 이렇게 보고 갈 테마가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당장의 결과를 보고 싶어 하죠. 그리고 3년, 5년, 정말 10년까지도 바라보면서 전 세계적으로 이 신재생 에너지 전환 사업을 준비하고 있는데, 주식을 하는 많은 투자자들은 당장 10년 뒤의 미래 가치를 지금 당장 눈앞에 보이는 주가로 땡겨오길 바라죠. 그래서 오래 못 버티는 거예요. 하지만 분명한 건 신재생에너지 테마, 태양광이든 수소든 풍력이든 결코 소멸될 수 없는 테마는 맞습니다. 자, 두산퓨얼셀이 어떠한 투자 포인트가 있는지 이건 생략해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모두가 질리도록 접하셨던 내용들 저 또한 마찬가지거든요. 근데 실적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의견을 여쭈시긴 해요. 그래서 실적 부분에 대해서 저희 의견 드리려고 하는데, 맞아요. 두산퓨얼셀 작년 4분기 영업이익이 56억 원. 일단 시장 컨센보다 70억, 시장 컨센이 70억이었는데 이거보다 낮았죠. 왜 낮았냐면 이 이유를 알아야 돼요. 일단 작년에 고객사들의 요청으로 일부 물량이 3분기에 조기 판매된 거예요. 더 일찍 판매가 된 거예요. 그래서 4분기에는 상대적으로 매출이 감소하는 영향이 컸습니다. 또한 상품 비중이 늘어나면서 영업이익률도 덩달아 감소했고요.
그리고 두산퓨얼셀 뉴스 검색하시면 자, 올해 수주 기대감 가득한 두산퓨얼셀, 그리고 600억 규모 장기 유지 보수 계약 체결 등등 다 좋은 얘기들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호재죠. 호재가 맞는데 그래도 올해 1분기까지는 조금은 기대감 낮은 실적이 나올 것으로 봅니다. 왜냐하면 지금 HPS, 그러니까 이거 그게 뭐냐면 수도 포트폴리오 스탠다드, 이거를 HPS라고 하는데 이걸 시행하기에 앞서서 연료전지 발전소 인허가가 완전히 중단되었어요. 중단되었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작년 3분기에 수주 공백이 발생했는데 통상적으로 수주에서 매출이 창출되기까지는 얼마나 걸린다? 6개월. 보통 반년 정도가 걸려요. 해서 당장 올해 1분기까지는 이러한 작년 3분기의 수주 공백 여파를 피할 수는 없고 올해 1분기를 지나면 본격적인 실적 개선 턴이 진행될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근데 저는 그래요. 단순하게 이 두산퓨얼셀 실적만 가지고 볼 수는 없다고 봐요. 우선 올해 2분기에 수소경제 로드맵 2.0이 발표될 건데 여기에도 HPS도 2022년 시행 예정으로 이러한 제도적 불확실성이 해소된다면 하반기 수주 규모도 저는 꽤나 기대해 볼 수 있다고 보고, 여기에 지금 자동차, 선박, 수전해 등등 다방면으로 지금 매출 채널이 확장하고 있잖아요. 확장 중이죠. 즉 당장의 실적보단 앞으로의 성장 모멘텀이 더 크다. 이렇게 두산퓨얼셀 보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는 전 세계가 친환경 에너지로의 반강제적인 제도적 장치가 만들어지고 있죠. 특히 RPS라고 해서 이게 신재생에너지 공급 의무화 제도인데, 쉽게 말해서 500메가와트 이상의 발전 설비를 보유한 사업자에게 총 발전량의 일정 비율 이상을 이 신재생에너지를 이용하도록 의무화한 제도예요. 반강제적이죠, 사실. 이러한 제도적 구축이 이루어지고 있는 시점에서 결국 이 에너지 패러다임은 전환되는 것은 분명하고, 현재 수소연료전지 관련해서는 국내 독보적인 두산퓨얼셀 충분히 장기적인 포석에서는 지금 주가 1년 뒤, 3년 뒤 미래가치를 미리 땡겨온 주가일 수는 결코 없다. 아니다. 해서 지금 주가는 미래가치를 반영한 주가라기엔 낮다. 매우. 이게 저의 결론이고, 이걸 또 볼게요. 자, 지금 대차잔고가 작년보다 늘어난 게 맞긴 하지만 1월 19일, 최근 1월 19일 87만 주까지 찍었던 대차잔고는 다시금 60만 주 아래로 내려와준 흐름이고, 공매도 잔고 또한 지금 3월 10일, 3월 10일자 기준으로 본다면 6만 201주가 있는데 지난 1월에 비한다면 분명히 감소한 부분이고, 즉 일정 부분 상환이 이루어졌다 봐야죠. 해서 막 공매도 때문에 주가가 눌린다는 이런 상황은 사실 직접적인 영향은 아니라고 봅니다. 지금의 주가 흐름은 시장의 흐름에 동조되어 움직였다고 봐야 하는 게 맞겠고, 당분간은 계속 시장의 움직임에 편승할 거예요. 근데 이건 두산퓨얼셀 뿐만 아니라 시장 대부분 종목들이 비슷한 흐름을 가져갈 겁니다. 그럼 시장이 하락하면 두산퓨얼셀도 하락할 테니 지금 정리하는 게 맞겠네, 이런 의견들도 있으실 텐데, 근데 종목보다 시장을 예측하는 게 더 어려워요, 사실. 근데 계속 떨어진다고 어떻게 확신할 수 있나요? 시장이, 지수가. 그리고 두산퓨얼셀 분명 작년 초 이때까지만 해도 5,000원에 있던 주가가 지금 48,000원도 넘었으니 너무 높이 올라왔다. 높이 올라온 건 맞죠. 근데 주가가 이렇게 포지션 up할 수밖에 없는 배경이 지금 만들어진 거잖아요. 그리고 단순히 올해 안에 끝나는 프로젝트다, 뭐 소소한 이슈다 이런 걸로 움직인 게 아니잖아요. 에너지 패러다임이 바뀌는 거라니까요. 전 세계 국가들은 이걸 단순히 내년 안에 끝내야지 이런 텀을 두고 가는 상황이 아니에요. 10년 뒤, 20년 뒤까지도 이 에너지 전환을, 산업의 전환을 목표로 움직이는 거대한 변혁이란 말이에요. 두산퓨얼셀은 수소연료전지 관련 top pick인 기업입니다. Top pick이에요. 결코 쉽게 소멸될 수 없는 기업입니다. 이러한 종목은 내려온다? 저는 모아갈 기회로 보지 정리할 기회로 지금을 보진 않습니다. 그래서 차트 가지고 이러쿵저러쿵 하는 말들에 크게 개의치 않는 종목 중 하나가 두산퓨얼셀입니다. 자, 이렇게 저희 의견 드렸고, 저희는 매우 좋게 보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종목 상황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포털사이트 다음에서 저희 주식닥터를 검색해 주셔서 이렇게 저희 홈페이지 들어오시게 된다면 여기 상단에 깜빡거리고 있는 실시간 댓글 리딩 이 게시판을 통해서 저희가 매일 아침마다 무료 추천 종목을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추천 종목 결과만 짧게 살펴본다면 오늘이 3월 12일이죠. 자, 성문전자, 인트로메딕, 동방, 대형포장 이렇게 세 종목, 네 종목 추천드려서 두 종목 익절, 두 종목 손절 이렇게 오늘은 반반으로 수익 결과가 나왔네요. 오늘은 조금 안 좋네요. 그리고 현재 저희가 무료 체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무료 체험 참여하시는 방법은 저희 홈페이지 무료 회원 가입만 해주시면 그 가입하신 번호로 저희 무료 체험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니까 많은 관심과 참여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